이십일 화 억대 투자자들의 세계 모임에 초대받았다. 민호는 반지하 방 한쪽에 앉아 노트북을 바라보고 있었다. 에이스테크의 주가는 어느새 안정세에 들어섰고 그의 계좌는 꾸준히 성장하고 있었다. 총 잔고는 약 팔백칠십만 원, 처음 오십만 원으로 시작했을 때를 생각하면 눈이 부실 정도였다. 이제 조금은 나도 진짜 투자자라고 말할 수 있겠지. 혼잣말을 하며 미소를 지은 그때 투자 커뮤니티 알림이 울렸다. 공지 오프라인 투자 모임에 초대합니다. 장기 투자자 및 고수 투자자들의 정기 만남, 서울 강남 모처. 민호의 눈이 커졌다. 투자 모임? 그는 게시글을 자세히 읽었다. 참석 인원 제한, 선정 방식은 관리자, 추천, 최소 투자금 오백만 원 이상, 투자일지 인증 필수. 민호는 망설였다. 나도 조건은 충족하긴 하는데 이런데 내가 가도 되는 건가? 그동안 온라인에서 댓글로만 소통하던 투자자들이 실제로 얼굴을 마주하고 모인다는 생각에 가슴이 뛰었다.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이 엄습했다. 거긴 억 단위로 굴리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나 같은 알바생이 끼어도 괜찮을까? 며칠 뒤 민호는 조심스레 신청 메일을 보냈다. 투자일지 캡처, 계좌 인증, 간단한 자기소개까지. 정성을 들여보냈지만 솔직히 큰 기대는 하지 않았다. 그런데 예상과 달리 다음날 답장이 왔다.
안녕하세요. 민호님의 투자 과정을 흥미롭게 봤습니다. 다음 모임에 참석해 주셔서 그동안의 투자 과정을 공유해 주세요.
민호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됐어, 나 진짜 초대받았어. 그의 가슴은 쿵쾅거렸고 손끝이 떨렸다. 이건 단순한 모임이 아니라 한 단계 위의 세계로 들어가는 문이었다. 모임날 민호는 알바비로 아껴 산 단정한 셔츠와 바지를 꺼내 입었다. 거울 앞에 서서 머리를 정돈하며 스스로에게 말했다. 지금까지 잘했고 앞으로도 잘할 거야. 나도 이제 투자자야. 주눅들지 말자. 지하철을 타고 강남으로 향하는 동안 민호는 마음속으로 여러 번 자기소개를 연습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생이자 개인 투자자 민호라고 합니다. 아니, 너무 딱딱한가? 그냥 편하게 투자 공부하면서 경험 쌓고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자. 지하철 문이 열리자 화려한 네온사인과 반짝이는 건물들이 민호를 맞이했다. 강남은 그에게 여전히 낯선 세계였다. 편의점 알바를 마치고 돌아오던 골목길과는 완전히 다른 공기였다. 모임 장소는 고급 카페 이 층의 프라이빗 룸이었다. 문을 열자 이미 여러 명이 자리를 잡고 있었다. 깔끔한 정장을 입은 사람, 노트북을 펴놓고 그래프를 분석하는 사람, 서로 최신 종목 이야기를 주고받는 사람들. 민호는 순간 주춤했다. 와, 분위기 장난 아닌데? 그때 한 남자가 민호에게 다가왔다.
혹시 민호 씨?
아, 네. 맞습니다.
반가워요. 저는 이 모임의 진행 맡고 있는 진행자라고 불리는 사람입니다. 편하게 선배라고 불러요.
남자의 나이는 오십 대 초중반쯤. 부드러운 미소에 말투에서도 여유가 느껴졌다. 민호는 긴장이 조금 풀렸다.
처음이라 낯설 거예요. 하지만 여긴 다들 투자에 진심인 사람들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자리에 앉자 본격적인 모임이 시작됐다. 참석자들은 돌아가며 자기소개를 했고 자연스럽게 자신의 투자 철학이나 전략에 대해서도 이야기했다.
저는 오억 정도 운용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배당주 위주로 투자하고 수익은 대부분 재투자하고 있어요.
저는 아이티 성장주, 전력 성장주에 집중해요. 작년에는 수익률 백오십 퍼센트 정도였네요.
저는 지수 이티에프만 했었는데 최근 파생 상품도 조금 건드려서 수익률이 좋지 않아요.
민호의 차례가 오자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저는 지금은 경제학을 전공하고 있는 대학생입니다. 알바하면서 모은 돈으로 투자 시작해서 지금은 팔백만 원 정도 운용하고 있습니다. 주로 가치 투자 위주로 공부하면서 장기 보유하고 있어요. 순간 잠시 정적이 흘렀다. 하지만 이내 누군가가 말했다.
오, 대학생인데 벌써 가치 투자라니. 쉽지 않은데.
맞아요. 단타가 대부분인데 이런 친구 보기 드물어요.
격려의 말들이 이어지자 민호의 얼굴에 안도감이 스쳤다. 모임은 예상보다 진지하고 수준 높았다. 각자 기업 분석을 공유하고 앞으로의 시장 전망을 토론했다. 민호는 처음 듣는 용어들도 많았지만 노트를 꺼내 미친 듯이 받아 적었다. 피이알, 알오이, 알오아이씨 이건 다시 공부해야겠다. 중간중간 선배 투자자들이 조언도 아끼지 않았다.
단기 수익에 너무 집중하지 마. 기업의 방향성을 봐야 해. 장기 투자할 거면 멘탈이 제일 중요해. 시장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내려와도 미래를 믿고 버티는 사람이 결국 이겨.
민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 말 하나하나를 가슴에 새겼다. 모임이 끝날 무렵 진행자 선배가 민호를 불렀다.
민호 씨, 오늘 첫 모임 어땠어요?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사실 조금 위축되긴 했는데 여기서 더 배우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좋아요. 이런 자리 자주 나와요. 혼자 하는 투자에는 한계가 있으니까 사람들과 교류하는 게 큰 도움이 돼요.
선배는 명함을 건넸다.
나중에 따로 소모임도 있으니까 관심 있으면 연락해요.
감사합니다. 민호는 명함을 손에 꼭 쥐었다. 차가운 종이 한 장이었지만 그 속에 새로운 세계의 문이 열려 있었다. 집으로 돌아가는 지하철 안 민호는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이제 진짜 시작이야. 억 단위 투자자들의 세계 나도 언젠간 저 자리에 서겠지. 그의 눈빛은 더 이상 반지하 방의 대학생이 아니었다. 새로운 무대, 새로운 인간관계, 그리고 더 큰 기회와 위험이 기다리고 있었다. 다음 화 예고 선배 투자자 조언과 견제. 이십이 화 선배 투자자 조언과 유혹. 민호는 며칠째 잠을 설쳤다. 며칠 전 다녀온 투자 모임의 여운이 계속 남아있었기 때문이다. 모임에서 들은 전문 용어와 기업 분석법, 억대 단위로 자금을 굴리는 사람들의 대화는 그의 머릿속을 강하게 흔들어놨다. 내가 지금까지 했던 건 그냥 초입 단계였구나. 투자 일지를 펴고 복귀하면서도 자꾸만 선배라는 인물이 떠올랐다. 차분하고 여유로운 말투, 시장에 대한 깊은 통찰력. 민호는 그에게서 묘한 신뢰감과 동시에 따라가고 싶은 롤모델 같은 인상을 받았다. 그런데 그날 저녁 휴대폰이 울려서 봤는데 발신자는 놀랍게도 명함을 건네준 선배였다.
내일 시간 괜찮으면 잠깐 따로 커피 한 잔 할래요?
민호는 순간 심장이 두근거렸다. 나한테 따로 만나자고? 망설일 이유가 없었다. 네. 괜찮습니다. 어디로 가면 될까요? 다음 날 오후 강남의 한 조용한 카페. 선배는 먼저 도착해 있었다. 깔끔한 셔츠에 시계를 찬 모습은 그냥 직장인이 아니라 이미 어느 정도 성공한 투자자의 분위기를 풍겼다.
민호 씨, 여기에요.
안녕하세요. 선배님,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둘은 자리에 앉자마자 자연스럽게 투자 이야기를 시작했다.
지난번 모임에서 민호 씨 이야기 인상 깊었어요. 나도 대학생 때부터 투자했거든요.
정말요?
그럼요. 그때는 정보도 지금만큼 많지 않았고 인터넷 커뮤니티도 없었어요. 그래서 많이 헤맸어요. 하지만 그 덕분에 시장의 무서움도 빨리 배워던 것 같아요.
선배는 여유로운 미소와 함께 커피를 한 모금 마셨다. 민호는 눈빛이 반짝였다. 혹시 어떤 식으로 투자하셨어요?
저도 처음에는 단타로 시작했어요. 욕심도 많았고 빨리 부자가 되고 싶었으니까. 하지만 결국 시장에 몇 번 크게 당하고 나서야 원칙을 세우게 됐죠. 그 이후로 수익이 안정되더라고요.
원칙? 민호는 마음속에 그 단어를 새겼다. 최근 조정장에서 흔들릴 때마다 붙잡고 있던 것도 바로 그 원칙이었다. 대화는 점점 깊어졌다. 선배는 민호의 투자 방식을 듣고 몇 가지 조언을 건넸다.
민호 씨, 지금 방식 좋아요. 기업의 시장 가치를 보고 장기 보유하는 건 아주 좋은 접근이야. 하지만 한 가지. 분산이 너무 부족해.
에이스테크의 자금 대부분을 넣고 있죠?
아, 네, 지금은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확신이 있어서요.
확신도 좋지만 시장은 언제나 예측 불가능해요. 한 종목에 너무 집중 투자하면 그게 잘못될 때 치명타를 입어요.
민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사실 그 점은 스스로도 조금 불안하게 느끼고 있던 부분이었다.
그리고 또 하나.
선배는 잠시 말을 아꼈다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정보의 질을 높여야 해요. 지금 커뮤니티나 뉴스만 보고 있죠?
네, 아무래도 정보 조달에 한계가 있어서요.
그건 이 차 정보, 즉 남들이 먹을 만큼 먹고 남은 정보라고 생각하면 돼요. 진짜 고수들은 일 차 정보, 즉 기업의 공시, 아이알 자료, 산업 보고서를 직접 찾아봐요. 거기서 남들이 보지 못한 힌트를 얻는 거죠.
민호는 감탄했다. 그런 자료들은 어디서 찾아야 되나요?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회사 홈페이지, 산업리서치센터 찾으려면 시간은 걸리지만 그게 진짜 차이를 만들어요.
이야기가 무르익을 즈음 선배는 문득 고개를 기울이며 물었다.
근데 민호 씨, 혹시 단기 매매나 레버리지 투자엔 관심 없어요?
레버리지 얘기는 들었지만 위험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요.
맞아요. 위험하긴 하지. 하지만 잘만 하면 수익률은 단연 압도적이에요. 요즘 우리 소모임에서 몇 명이 특정 테마주를 단기 매매하고 있는데 꽤 재미있는 결과가 나오고 있어요.
선배의 눈빛에 살짝 장난기가 섞였다. 하지만 민호는 묘하게 그 안에 미묘한 뉘앙스를 감지했다. 그건 단순한 제안이 아니라 마치 넌 어느 쪽이 될래? 하고 시험하는 듯한 느낌이었다. 아, 그런가요? 흥미는 있는데 아직은 제 실력이 많이 부족해서요. 좀 더 공부하고 나중에 도전해보려고요. 민호는 조심스럽게 대답했다. 선배는 피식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좋은 자세예요. 성급하게 들어갔다가 다 잃는 사람들 많거든요. 그래도 혹시 생각 바뀌면 말해요. 소모임에서 초대할 수도 있으니까.
대화가 끝난 후 선배는 진심 어린 격려를 남겼다.
민호 씨, 아직 어리니까 시간은 충분해요. 조급해하지 말고 원칙을 잃지 마요. 그게 진짜 중요해요.
네, 명심하겠습니다. 둘은 길지 않은 대화를 하고 헤어졌다. 카페를 나오는 길, 민호의 머릿속은 복잡했다. 분산 투자, 일 차 정보, 그리고 단기 매매. 선배의 조언 하나하나가 그의 투자관을 흔들고 있었다. 특히 마지막 소모임 제안은 묘하게 마음을 간질였다.
혹시 거길 따라가면 나도 더 빨리 성장할 수 있을까? 집으로 돌아온 민호는 곧바로 노트북을 켜고 전자공시 시스템을 검색했다. 그동안 커뮤니티에서 떠도는 정보만 봤던 자신이 부끄러워졌다. 이제 진짜 공부를 시작해야겠어. 한편으로는 마음 한구석에서 묘한 경계심도 피어올랐다. 선배는 분명 좋은 조언을 해줬다. 하지만 그 속엔 약간의 견제와 시험이 있었다. 이 세계도 단순히 선의만 있는 건 아니구나. 민호는 투자일지에 굵은 글씨로 적었다. 원칙은 나를 지켜주는 방패다. 며칠 후 투자 커뮤니티 소모임 게시판에 새로운 공지가 올라왔다. 소모임 초대 단기 테마주 집중 토론. 소수 정예. 선배의 이름이 적혀 있었다. 민호의 손가락은 참여 버튼 위에서 한동안 멈췄다. 이걸 눌러야 할까 아니면 지금처럼 내 길을 갈까? 그의 눈빛은 흔들리고 있었다. 그리고 그 흔들림은 앞으로 벌어질 더 큰 사건의 서막이었다. 다음 화 예고 유혹 위험한 종목 제안. 이십삼 화 믿었던 선배의 위험한 종목 제안.
민호 씨, 이번 주에 시간 돼요? 소모임에서 자리가 하나 비었는데 혹시 관심 있을까 해서요.
선배의 메시지를 받은 건 어느 평일 저녁이었다. 민호는 잠시 휴대폰을 바라보다가 결국 짧게 대답을 보냈다. 이번 주말에 시간 괜찮아요. 그는 며칠 동안 이 메시지를 기다리고 있었다. 지난번에 선배가 알려준 내용은 나에게 있어 미지의 세계였기에 머릿속에 계속 맴돌았기 때문이다. 단기 테마주, 고수익, 소수정예. 익숙한 투자 방식은 아니었지만 어딘가 가슴이 두근거렸다. 조심하자. 무조건적인 유혹은 경계해야 해. 머리로는 그렇게 생각했지만 손끝은 이미 참석 버튼을 누르고 있었다. 모임 장소는 지난번과 달리 고급 오피스텔이었다. 카페가 아닌 누군가의 사무실 겸 투자 아지트 같은 공간. 문을 열자 일곱 명의 사람들이 둥그렇게 둘러앉아 노트북과 태블릿을 펴놓고 있었다.
반가워요. 저는 민수라고 합니다. 이번에 새로운 분이 민호 씨죠? 대학생 투자자라면서요. 요즘 보기 드문 케이스던데.
처음 보는 사람들의 시선이 한꺼번에 몰려오자 민호는 순간 긴장했다. 하지만 선배가 다가와 등을 톡 치며 말했다.
편하게 있어요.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처음엔 긴장하고 힘들어했어요.
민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자리에 앉았다. 그 순간 방 안 공기가 미묘하게 달라짐을 느꼈다. 이곳은 이전 투자 모임처럼 기업 분석과 원칙을 이야기하는 곳이 아니었다.
눈빛, 대화, 분위기 모두 급등 테마주를 찾는 분위기를 향해 있었다.
자, 오늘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소모임의 리더인 선배가 빔 프로젝터를 켰다. 화면에 넥스브레인이라는 회사 이름이 크게 뜨며 차트가 나타났다.
최근 에이아이 관련 테마로 묶이면서 상한가를 두 번 찍었죠. 하지만 진짜 본격적인 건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차트에는 가파른 곡선이 그려져 있었다. 이미 급등했음에도 그들은 이건 시작일 뿐이라고 말했다.
정부 정책, 기관 매수, 세력 움직임 모든 조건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지고 있어요. 우린 여기서 이 차 파동을 노릴 겁니다.
민호는 숨을 삼켰다. 그동안 가치주와 재무제표만 들여다보던 나에겐 이런 세력주, 파동 같은 말은 낯설고도 자극적으로 들렸다.
우리끼리만 알고 있는 거지만 이번엔 거의 확정적이에요.
맞아요. 지금 들어가면 최소 삼십 퍼센트는 먹고 들어갑니다. 테마 초입일 때 잡아야 진짜 수익 나지.
선배가 민호 쪽으로 몸을 기울였다.
민호 씨, 부담 가질 필요는 없어요. 금액도 본인이 정하면 돼요. 그냥 한번 테마주, 급등주를 이번에 경험해 본다고 생각하면 마음이 편할 거예요.
민호는 잠시 머뭇거렸다. 근데 이런 테마주는 위험하지 않나요? 고점에 물릴 수도 있다고 들어서요.
물론 리스크는 있죠. 하지만 정보의 질이 다르면 결과도 달라요. 우린 일반 개미들이 보는 뉴스가 아니라 세력의 움직임을 포착해서 들어가니까요.
그 말은 마치 너도 우리와 같은 레벨로 올라올 수 있다는 듯 들렸다. 발표가 끝난 뒤 사람들은 각자 투자 전략을 세우기 시작했다. 누군가는 일천만 원, 누군가는 오천만 원 이상을 넣겠다고 했다. 민호의 눈이 커졌다. 이 사람들은 진짜 억 단위로 굴리는구나. 선배가 조용히 물었다.
민호 씨는 얼마 정도 생각해요?
저는 일단 백만 원 정도요.
좋아요. 처음엔 그 정도면 충분해요. 대신 타이밍은 우리가 알려줄 테니까 그대로 따라와요. 괜히 혼자 움직이지 말아요.
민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 순간 자신도 무언가 특별한 그룹에 들어온 것 같은 착각이 들었다. 모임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민호의 머릿속은 복잡했다. 이게 진짜 기회일까? 아니면 위험한 도박일까? 한편으론 가슴이 뛰었다. 지금까지는 하루하루 꾸준히 공부하며 묵직하게 투자했지만 이번엔 마치 단기간에 큰 돈을 벌 수 있는 비밀 통로를 발견한 느낌이었다. 하지만 곧 그의 머릿속에 스쳐간 한 문장. 원칙은 나를 지켜주는 방패다. 그는 투자일지 앞에 앉아 깊은 숨을 내쉬었다. 내 원칙은 가치 투자. 장기 보유. 근데 지금 이건 완전히 반대야. 이성과 감정이 싸우기 시작했다.
원칙을 지켜야 해. 이번만 기회일지도 몰라. 이 두 문장이 머릿속에 계속 맴돌았다. 결국 그는 타협점을 찾았다. 백만 원 정도면 설령 잃어도 감당 가능한 금액이야. 이건 경험이라고 생각하자. 그렇게 스스로를 설득하며 그는 매수 주문창을 열었다. 넥스브레인. 주가는 이미 장마감 직전 다시 치솟고 있었다. 민호는 떨리는 손가락으로 매수 버튼을 눌렀다. 이제 나도 시작이야. 선배의 조언대로 소액만 가보는 거야. 그날 밤 민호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차트와 뉴스, 소모임 채팅방 알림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다. 소모임 내일 오전 구 시 십 분, 세력 진입 신호 예상. 준비하세요. 소모임 물량 분할 매수 필수. 욕심내지 말고. 민호는 자신도 모르게 채팅방을 몇 번이나 새로 고침했다. 평소라면 차분하게 기업 분석을 하던 그가 어느새 단기 투기의 세계 한가운데로 발을 들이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주식시장 개장 전 민호는 노트북 앞에 앉아 있었다. 심장이 쿵쾅거리고 손에는 식은땀이 맺혔다. 괜찮아. 소액이고 경험일 뿐이야. 하지만 그 안에는 분명히 이번엔 진짜 터질지도 모른다는 기대감이 섞여 있었다. 그리고 그것이 이 모든 사건의 시작이었다. 다음 화 예고 첫 사기 투자금을 일부 날린다. 이십사 화 첫 사기 투자금 일부 날리다. 오늘이야, 오늘 선배가 말한 종목 개시일이. 민호는 손에 식은땀을 쥐고 노트북 앞에 앉았다. 아침 여덟 시 오십 분, 시장 개장까지 십 분 남았다. 소모임 채팅방은 이미 뜨겁게 달아올라 있었다. 오늘 아홉 시 십 분 진입. 세력 물량 들어오는 타이밍입니다. 절대 흔들리지 마세요.
민호 씨, 오늘 긴장하지 말고 우리 신호만 잘 따라오면 돼요.
민호는 심장이 미친 듯이 뛰는 걸 느꼈다. 괜찮아. 소액이야. 경험일 뿐이야. 그는 스스로에게 몇 번이고 그렇게 되뇌었다. 하지만 마음 한켠에서는 이번에 대박이 터지면 이건 진짜다라는 기대감이 고개를 들고 있었다. 아홉 시 정각. 시장 개장과 함께 목표 종목이었던 넥스브레인의 주가는 단번에 치솟기 시작했다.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점점 올라가는 호가창을 보고 민호의 눈이 휘둥그레졌다. 아홉 시 십 분 진입 준비. 소모임 세력 매집 신호 감지됨. 전량 매수 고고. 지금이야 매수 타이밍. 민호는 미리 걸어놓은 지정가 매수 주문을 실행했다. 순식간에 백만 원이 넥스브레인으로 들어갔다.
그 순간 그의 심장은 마치 롤러코스터의 출발점에 선 사람처럼 뛰었다. 차트는 가파른 곡선을 그리며 위로 치솟고 있었고 나의 수익률 창에는 초록색 숫자가 빠르게 올라가고 있었다. 사 퍼센트, 육 퍼센트, 구 퍼센트. 진짜 올라간다. 민호는 입을 틀어막았다. 이건 지금까지 가치 투자에서 천천히 보던 수익과는 전혀 다른 순간적인 폭발감이었다. 그러나 그 달콤함은 오래가지 않았다. 아홉 시 삼십 분이 되자 차트의 곡선이 미묘하게 흔들리기 시작했다. 구 퍼센트, 칠 퍼센트, 사 퍼센트. 흔들림에 속지 마세요. 세력 물량 정리 중입니다. 곧 이 차 상승 옵니다. 초보자들 털어내는 구간이에요. 절대 손절 금지. 민호는 긴장하며 화면을 뚫어지게 바라봤다. 괜찮아, 이 사람들 말대로 하면 돼. 정보력 있는 사람들이잖아. 하지만 열 시가 되자 상황은 급변했다. 넥스브레인의 주가는 갑자기 급락하기 시작했다. 사 퍼센트, 영 퍼센트, 마이너스 삼 퍼센트, 마이너스 칠 퍼센트. 민호의 손끝이 떨리기 시작했다. 뭐야, 왜 이래? 방금까지 오르던 건데. 지금 세력들이 물량 털고 다시 잡는 중입니다. 절대 팔지 마세요. 이 구간 버텨야 진짜 수익 납니다. 선배의 메시지도 올라왔다.
흔들리지 마요. 우리 이런 패턴 익숙하잖아요. 곧 반등 옵니다.
민호는 숨을 고르며 스스로를 다독였다. 그래, 이 사람들은 경험이 많잖아. 나만 초조한 거야. 곧 반등할 거야. 하지만 주가는 멈추지 않았다. 주가는 점점 빠지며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까지 내려갔다. 그때까지 떠들썩하던 소모임 채팅방이 서서히 조용해지기 시작했다. 몇몇 사람만이 물타기 들어갑니다. 지금은 기회다라고 적고 있었지만 분위기는 명백히 달라져 있었다. 민호는 진퇴양난에 빠졌다. 지금 팔면 손실 십사만 원. 하지만 버티다 진짜 반등하면. 마우스를 쥔 손에 힘이 들어갔다. 그 순간 선배에게서 메시지가 왔다.
민호 씨, 지금은 절대 팔면 안 돼요. 여기서 털리면 나중에 진짜 후회합니다.
그 한마디에 민호는 손절 버튼에서 손을 떼었다. 그래, 선배 말 믿자. 지금까지 조언 다 옳았잖아. 하지만 그 믿음은 곧 무너졌다. 점심시간이 가까워오자 넥스브레인의 주가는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까지 추락했다. 이럴 리가. 민호의 입에서 신음이 새어나왔다. 그는 결국 한참을 망설이다가 손절 버튼을 눌렀다. 남은 금액은 칠십구만 원. 불과 몇 시간 만에 이십일만 원을 잃은 것이다. 민호는 자리에서 멍하니 모니터를 바라봤다. 이전의 투자 손실과는 완전히 달랐다. 그때는 스스로의 판단이었지만 지금은 누군가의 말을 믿고 따라간 결과였다.
뭐야 이거. 세력 나간 거 아님? 이거 작전주였네. 다 털리고 나갔다. 채팅방은 아수라장이 됐다. 선배는 잠시 메시지를 남기더니 그 뒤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당황하지 마요. 이런 일도 있습니다. 다음 기회 노려요.
민호는 휴대폰을 내려놓고 이불에 얼굴을 묻었다. 바보다, 완전 바보야. 머릿속에서 계속 그 말만 반복됐다. 며칠 후 그는 뉴스에서 넥스브레인 관련 세력조사 착수라는 기사를 봤다. 시장 작전 세력이 주가를 인위적으로 띄운 후 개인 투자자들을 유인해 고점에서 털어낸 사건이었다. 민호가 정확히 그 개미였다. 그는 손실 금액보다 자존심이 무너진 게 더 아팠다. 나에게도 행운이 온 거라는 희망. 그 모든 게 한꺼번에 무너져 내렸다. 며칠 동안 민호는 차트를 열어보지도 않았다. 수업도 알바도 집중이 되지 않았다. 내가 이러려고 시작한 게 아닌데. 그러던 어느 날 밤, 그는 투자일지를 다시 펼쳤다. 거기에는 굵은 글씨로 적혀 있었다. 원칙은 나를 지켜주는 방패다. 민호는 펜을 들고 그 아래에 한 줄을 덧붙였다. 돈이 된다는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지 말 것. 투자 판단은 언제나 내가 공부한 종목만 하자. 눈앞에 펼쳐진 투자일지는 더 이상 단순한 기록장이 아니었다. 그것은 앞으로 민호가 다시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한 맹세의 장이었다. 며칠 후 선배에게서 연락이 왔다.
괜찮아요? 이번에는 운이 좋지 않았네요. 모든 일이 잘 될 수는 없다고 생각하세요. 이걸 계기로 더 단단해지면 됩니다.
민호는 그 메시지를 한참 바라보다가 단 한 줄만 남겼다. 많이 배웠습니다. 그리고 휴대폰을 내려놓았다. 그의 눈빛에는 전과 다른 단단함이 깃들어 있었다. 이제 그는 단순히 주식으로 돈을 벌고 싶은 대학생이 아니라 시장이라는 전쟁터에서 진짜로 살아남아야 할 투자자였다. 다음 화 예고. 사람을 가려야 한다.